아, hi hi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니 솔직히 이게 좀 많이 떨려요. 아, 네, 캠 방송인데, 아, 이게 아니 다른 방송에서 얼굴 많이 나오는데 내 방송에서 나온 건 처음이라. 아, 근데 아, 씨, 너무 떨리는데? 아, 내 방송 원래 이렇게 떨리는 게 아니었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아, 몰라, 그냥 켜겠다. 아, 나 근데 아, 나 진짜 못 보겠어. 와. 아, 지금 저 지금 손이 너무 떨려요. 아니, 이게 아, 손이 너무 떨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굴을 못 대겠네요. <clears throat> Hi hi. 아, 오늘 게임 해야죠, 네. 오늘 게임 해야죠. <clears throat> 네, 잠시만 이대로 일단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은 뒤에 천막 크로마키라고.
원 밑줄 캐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개잘생겼네.
아, 감사합니다. 아, 벌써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나 진짜 오늘 떨려가지고 게임 못할 것 같은데. 솔랭 돌려볼까요, 여러분들? 아, <laughs> 잠시만. 아, 이거 맞나, 이거? 와, 지금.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제 저는 트위치, 유튜브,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는 킨드레드 장인 아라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에 이거 올라갈 거긴 한데, 일단은
원 밑줄 캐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캠은 보고 말해야지.
유튜브 이제 만들 거긴 한데, 제가 제 얼굴을 보면서 이거 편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잘. 아, 이 캠이 너무 무서운데? 이제부터 앞으로 이게 캠,
잘생긴 값. 이거밖에 못 줘서 미안해요 유.
아이고, 아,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아일라님, 아, 감사합니다. 만원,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 랭크 조져야죠, 여러분들.
정글로 보면 정글은 근데 너무 빡세요. 정글은 난이도가 너무 있어가지고.
다시 수련에 정진하겠소.
아, 내 정글 맞나 이게? 풀캠 챔프 하자고? 차라리 킨드를 해야죠. 어쩔 수 없지. 미포가 지금 연우를 든 거부터가 지금 맛이 없어요. bottom gank 맛이 없어. 버버도 느낌 살짝 가볼게요. 이거 쏘자 터트리면 안 돼. 어휴, 어휴. 노강타 번흑두.
삶을 맞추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
오케이. 강타 썼으니까 버버두.
변하고 말지. 삶이란 죽음을 인정하는
어차피 난 아래로 내려야 돼. 이게 맞다. 살려줘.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어차피 이거 지금 징크스가 개피라 못 잡을 거란 말이야? 와, 나 지금 동선 딱 완벽해. 지금 우리 팀이 주도권 없는 걸 알고 지금 완벽한 동선을 짜고 있어요. 어차피 위에서 할 거 없잖아. 그치? 그럼 카정을 쳐주는 거예요. 신발을 사면, 신발 안. 이거 카정 당했죠? 이거 꼴 봤죠? 이거 아까 동선 망했어요. 진짜로.
어떻게 보일까? 늑대 어서!
아, 나도 뜯겼네.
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영원히.
적을 당했습니다.
양이 가는 곳은 어디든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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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꽃을 위해 먼 길 달려오느라 고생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은근 괜찮은데, 이거?
엄청.
더블 킬.
그렇지 않은데?
지금이야. 모든 건 결국
녀석들은 어떤 소리를 내지?
눈송이처럼 고요하지. 늑대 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와, 이거 진짜 선전 너무 잘했다. 완벽했다 그냥.
곳에도 남겨야 하니.
야구님 hi. 네, 이제 캠 키기로 했어요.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리나!
Quadra kill.
이건 뭔가
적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워하는 소리야.
전장의 지배자.
아니, 정글 킨드가 이거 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근데 미드가 진짜 잘해서 이긴 거긴 한데, 나름 괜찮네. 정글도 재밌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가는 곳은 어디든
와, 갈 뻔했다 진짜로.
우리의 정말 모두 끝이 되고 맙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아싸 이김. <clears throat> 아싸 개꿀. 야, 이거지.
게임 중.
<clears throat> 킨드 정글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부포를 한번 바꿔볼.
Close to the sun.